자, 오늘은 여러 국가의 성장 복습해 보겠습니다. 여러 국가가 어느 국가일까요? 바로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삼한. 여러분들 위치 기억해 주셔야 된다고 했죠? 먼저 맨 위에부터 보시면은 숭화강 유역에 이제 만주 쪽에 흐르는 부여, 즉 그 밑에 이제 고구려, 압록강 바로 위에 있는 졸본과 국내성을 수도로 한다 했죠. 고구려. 그리고 동해안 쪽에 옥저와 동예를 구분해야 되는데 이렇게 움푹 들어간 쪽을 사이로 위에가 옥저, 밑에가 동해다. 강원도 쪽에 동해 있죠. 그리고 맨 아래는 이제 전라도, 경상도 쪽에 마한, 진한, 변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각 나라별로 특징을 봐야겠죠. 부여 먼저 봅시다. 부여는 부영순사, 일단 요것만 기억하면 돼요. 부영순사, 부엉이순사 뭐 이렇게 외우라 했는데 부여, 영고, 순장, 사출도 이렇게 부영순사 정도 기-, 기억 먼저 하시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천천히 보시면 돼요. 오여가면 저절로 외워지니까 일단은 부영순사만 영고 십이월에 순장, 사출도 이게 뭔지는 내용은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수업 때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순장이 뭐다, 뭐 영고가 뭐다 이런 것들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고구려, 고구려는 동쪽과 서쪽으로 뻗어나갔다. 동서, 그래서 동맹, 서옥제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요. 뭐 굳이 하나 더 하자면은 제가회 이 정도. 그래서 동서, 동맹, 서옥제 그리고 형사취수제는 뭐 나중에 천천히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의미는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죠. 서옥제는 결혼 풍습이고 남자가 여자 집에 잘 살다가 나중에 나온다. 이런 거 수업 시간 했었죠. 여기서는 설명 안 할게요. 그리고 옥저. 옥저는 소해민가, 소금과 해산물이 주요 특산물이었고, 그리고 민며느리제 서옥제랑 반대죠. 그리고 가족 공동무덤을 했었다. 그리고 이제 군장인 읍군 삼로는 옥저랑 그 다음에 나오던 동예의 공통점이죠. 읍군과 삼로가 군장이었다. 동예, 동무, 단과반 책좀 이렇게 동예 무천, 단군 과하마 반어피, 단과반, 책좀, 책화, 조개온, 책좀녀 이랬죠. 책좀녀, 여자형 집구조. 책 안 빌려주면은 바로 철자형 집구조 나온다 했었죠. 철자형 집구조는 이제 한자로 약간 밧줄처럼 생겼어요. 아무튼 동예 기억하시고, 그 다음 삼한. 삼한은 뭐 마한, 진한, 변한은 합쳐서 삼한이라고 그러는데, 여기도 이제 군장이 누군지 알아야 돼요. 신지와 읍차가 군장이었고, 여기는 특별히 제사장이 따로 있었는데 그것을 바로 소도를 다스리는 천군이 있었다. 그래서 재정 분리사였다. 요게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라 했죠. 소도를 다스리는 천군은 따로 있었다. 그래서 재정 분리사였다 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한의 어, 제철행사, 계절제, 그죠? 계절제 정도 기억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천천히 기억하시면 되고, 그리고 상온에 있으면 잘 변하는 철, 변하는 철 생산, 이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렵지 않죠?
예, 여러분들이 중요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나씩 해볼게요. 군장이 신지의차였다. 뭐였죠? 삼, 이, 일, 삼한. 그리고 민며느리제 삼, 이, 일, 옥저. 그리고 가족 공동무덤 삼, 이, 일. 이것도 옥저. 제가회의 삼, 이, 일, 고구려. 순장 삼, 이, 일, 부여. 다음 책화 삼, 이, 일, 동예. 서옥제 삼, 이, 일, 고구려. 동쪽과 서쪽. 그리고 삼, 이, 일, 소해 민간은 옥저. 소금과 해산물. 이거를 고구려의 공납으로 갖다 바쳤다 했죠. 형사취수제는 조금 어렵지만 부여와 고구려였다. 왜냐하면은 남자가 맨날 전쟁 나가고 사냥 나가고 잘 죽으니까. 군장이 읍군 삼로였다. 이거는 옥저와 동예였습니다. 그럼 볼게요. 맨 위에가 부여, 그리고 고구려, 그 다음이 옥저, 밑에가 동예, 그리고 밑에가 마한, 진한, 변한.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복습 여기까지였고요. 수고 많았습니다.